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SUV 기아 스포티지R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디냐면요, 수입차싸게사기 도이치오토월드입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R 이일운의 엘엑스고요. 이천십일 년식 이천십일 년 일월 최초 등록이고요. 경유오토 은색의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가격이 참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 단순 교환은 있다. 어, 앞쪽은 사고 전혀 없고요. 그러니까 앞쪽이라는 건 이제 엔진 미션 쪽이 말하는 거고요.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대각선이고요. 자, 대각선, 후측면, 또 후측면 보이겠고요. 자, 운전석 시트 방향이고요. 자, 운전석 뒷좌석, 네, 핸들, 키로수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오디오, 네, 지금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옵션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네, 복수 기능이 있고요. 네, 뒤쪽에서 트렁크 상태 보시겠습니다. 네, 엔진룸 상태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예, 아직은 상품화 되기 전에 사진 찍은 거라 아주 깨끗해 보이지는 않지만, 네, 가격 대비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본넷하고 이제 트렁크하고 조수 휀다, 그 다음에 뒤에 리어 패널이 있습니다. 그거는 교환이 있지만 엔진 미션이나 이런 쪽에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은, 네, 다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네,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좀, 네, 그 검색 좀 부탁 좀 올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 얼굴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고, 자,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번만 이걸 클릭을 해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그래서 모델 연식, 키로수, 가격 다 나옵니다. 들어가셔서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실 경우 차명과 차량 번호 뒷자리만 알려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기-, 스포티지 R에 오오오공, 예, 뒷자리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프리미엄 코일카 매트입니다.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색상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우리 회원님들한테 무상으로, 예, 드리겠습니다. 도이치오토월드는 어디에 있냐면요, 네, 수원역 앞에 있고요. 내비게이션에 도이치오토월드 치셔서 오셔도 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고요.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설명 다 드렸고요. 혹시 유튜브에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저한테는 큰 힘이 되고요. 자, 한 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제가 회원님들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는 모습 많이 찾아뵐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자, 항상 행복하시고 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